아침 일어났는데 추워가지고 혼났네. 침낭이 더워서 이거 딱 나와가지고 침낭에서 나와서 잤는데 여기에 로보트가 있는데
Airstar.
이렇게 로보트가 같이 있어서 얘 혼자 움직여요.
Please come and say Airstar if you need any help from me.
이렇게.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 주시고 방역 수칙을 잘.
뭐지? 네, 씻고 이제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식당가로 밥 먹으러 갈 거고, 오늘 사람들이 진짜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어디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아침은 좀 따뜻한 국물로 배를 채우겠습니다. 인천공항 내 식당가는 3층, 그 다음에 4층, 지하 1층 이렇게 있는데 4층에 전문 식당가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이따가 점심이나 저녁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일단 4층으로 갈게요. 자, 이쪽 올라가면 이게 이렇게 한국 문화거리가 있고 이렇게 카페랑 같이 이쪽으로 식당가로 이어집니다. 오늘 식당을 먼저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침에 침낭을 좀 덜 덮고 자가지고 추웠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국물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 레스토랑 이쪽 코너가 있고요. 이쪽이랑 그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서 두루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선택해 볼게요. 배고파. 이거 맛있겠다. 양곰탕 정식. 아침에 국물은 국룰. 제가 지금 주문한 게 양곰탕 정식. 되게 진짜 따뜻한 국물에 너무 좋다.
이게 이렇게 양고기랑 같이 국물 담궈서 계란이랑 양고기랑 와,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이세요 여러분? 계란 노른자. 끝. 감사합니다. 자, 따끈한 국물을 국밥을 먹고 보이시나요 여기 빨갛게 입술이 지금 <laughs> 물들었어요. 워낙 맵게 먹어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산책을 좀 하고 소화를 좀 시키겠습니다. 공항 풍경의 모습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또 왔다 갔다 하네요. 아침부터. 똑같죠. 생활기는 매한가지인데 그래도 아침에 입국하는 사람들이 있고 출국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쪽은 출국장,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고, 이제 공항 외부를 또 둘러봐야죠. 산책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옛날 같았으면은 여기 차가 엄청 많아야 되는데 진짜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인천공항 하면은 사람들 엄청 붐비고 외국인들 엄청 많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좋다면 좋은 거고, 또 물론 코로나 때문에 좋지 않은 부분이 더 많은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 영상을 찍을 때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인천공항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제1여객터미널이에요. 평방 49만 6천 미터 제곱, 15만 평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넓고, 제2여객터미널 같은 경우는 2배가 넘고, 그리고 총 부지는 엄청 넓습니다. 2200만 미터 제곱에 달하는 그런 부지를 갖고 있는 정말 큰 국제공항입니다. 그리고 1992년 11월에 여기 인천공항이 완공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 2021년 이래로 29년이 된 굉장히 큰 한국인으로서 국뽕 가져도 되는 그런 공항이에요.
와, 넓다. 와. 인터넷 웹사이트에 보면 공항 평가 사이트 있잖아요. 거기 보면 인천이 매년 2위예요. 2위. 1위가 어딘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와, 천장에 뭐가 있어요. 이게 뭐지 저게? 그냥 구조물 같은데 진짜 넓어요. 무슨 우주선 같고. 와, 이거 보세요. 와, 천장에 집이 있어. 어? 나르는 집? 아! 여기는 이제 지하 1층인데 그 식당가랑 스타벅스랑 뭐 그런 거 있어요. 스타벅스 있고, 저쪽에도 뭐 식당이 있는데 지금은 아직 문을 안 열었고 그렇습니다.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운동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끝! 후후! 저는 2층에 카페 같은 게 있다고 해서 거기서 커피 말고 음료 시켜서 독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인천공항 지금 식음료 편의시설 2층인데요. 저희가 지금 여기 있고, 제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아마 카페테리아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공항에서 입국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뭐 앉아 계신 분들도 있고, 저렇게 출입국에서 출구로 나오시는 항공사 직원분들도 계시고 되게 평화롭네요. 지금 카페 가고 있는데 여기 2층 공간이든 뭐 1층 공간이든 엄청 넓습니다. 끝이 안 나요. 이쪽 제가 온 곳이고요. 거의 한 300m 걸어온 것 같고, 또 이쪽으로 가면은 공항철도 가는 곳인데 이쪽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진짜 엄청 길고 깊고, 저 이쪽으로 한참 가야 돼요 지금.
진짜 너무 크다. 와, 엄청 크다. 다 왔어요. 여기입니다. 이쪽에 이제 밑에가 1층이고 이쪽은 2층인데 여기 이렇게 카페테리아가 있어요. 파스쿠치, 카페 파스쿠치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프린트 뽑는 데가 있고, 인천공항 오시면 급할 때 이쪽으로 오시면은 프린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흑백은 100원, 그 다음에 컬러는 300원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공항 옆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이 활주로 쪽인데, 활주로가 보이는 쪽인데, 어제 밤에는 저기 3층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 봤었어요. 그래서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밝은 대낮에 좀 활주로를 조금이나마 좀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길이 뭔가 민간인들이 지나가는 곳이 아닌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이네요. 보입니다. 이쪽에 활주로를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안 되는구나.
여기 촬영하시면 안 되시고.
아, 그래요? 네, 조금 아쉽긴 한데, 여기 활주로 촬영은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쪽으로는 촬영이 불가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제한 지역이라 나와 있네요. 이걸 못 봐가지고, 아무튼 이쪽으로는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위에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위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드디어 3층으로 올라와서 활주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있는데 지금 비행기는 안 보이네. 비행기가 아직 이제 많이 뜨는 시간은 아닌데 저기 이제 들어오는 비행기가 하나 있네요. 뭔데 이렇게 몰려 있어? 응? 야, 촬영하나 봐요. 야, 체조를 하시네.
야, 비행기 티켓을 끊고 들어가면 이쪽으로 갈 수 있는데, 와, 바로 앞인데 못 가네. 못 가. 루이비통 있고. 아, 지금 시국에 여행 떠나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일까? 아니, 이게 오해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궁금하다고요. 나도 갈 거니까.
Help you.
얘랑 같이 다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자니까?
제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에어스타라고 불러주세요. Please come and say Airstar if you need.
에어스타 화장실 데려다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화장실 데려다줘. 화장실 데려다줘. 응?
길 안내를 원하시면 이제 안내를 시작할게요.
이거 같이 가는 건가? 같이 간다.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화장실 간다. 화장실.
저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안내가 종료됩니다.
우와. 화장실 데려다 주는데?
조심하세요.
이게 이렇게 따라가는 것만 돼요. 먼저 가. 안녕. 항공편이 이렇게 많아요. 아, 로스앤젤레스, 뭐 호치민, 마닐라, 시애틀 다 갈 수 있습니다. 가래떡 하나 먹고 가자고. 배고프니까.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 공항 식당들이 일찍 닫기 때문에 저도 조금 일찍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저녁은 좀 특별하게 풍족하게 맛있는 음식으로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문 식당가에는 지금 6개 식당이 지금 있고요. 오늘 제가 먹을 곳은 포베이, 이쪽 Asian noodle, Asian 음식점 쪽입니다. 이쪽 포베이 음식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조금 여기 음식 중에서 조금 다양하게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되게 빨리 나와가지고 카메라 구도 맞추는 게 진짜 조금 힘들었는데, 먼저 이거는 약간 그 월남쌈 같은 거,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건데, 그 많이 들어보셨던 그 짜조랑 이거랑 뭐 여러 가지랑 약간 이런 쌈 종류로 에피타이저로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되고, 이거는 이제 해산물 그 팟타이입니다. 그래서 약간 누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조. 양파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반갑습니다. 아, 진짜 잘 먹었다. 배가 터질 것 같아, 진짜. 배가 사실은 약간 다 먹고 난 후에 그 접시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먹은 것도 있어. 그래서 배가 진짜 엄청 엄청 지금 보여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많이 배부르네요. 자, 오늘은 이걸로 그냥 더 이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밥도 다 먹었으니까 조금 있다가 비행기, 저녁 노을 지는 비행기 활주로의 비행기 모습들을 한번 또 담아보려 해요. 그때 같이 가서 보도록 합시다. 그럼 전 잠깐 양치하고 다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지금 활주로 볼 수 있는 곳이 끝과 끝인 것 같아요. 이 공항의 끝과 끝. 그래서 한번 제가 가보지 않은 끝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쪽에 가면은 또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해가지고 활주로가 보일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끝과 끝으로 왔는데 보이는 건 이것뿐이에요. 아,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뭐 보이잖아요, 비행기? 공항의 끝으로 왔는데 뭐 활주로가 보이는 거는 정말 극히 일부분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수소문했더니 제2 여객터미널로 가래요. 거기에 이제 전망대가 있다고. 그래서 전망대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